어, 주중에 이렇게 저렇게 에, 직간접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어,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들 어, 소식을 듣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 주변에 에, 뭐 확진이 돼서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들 격려해 주시기도 하시고 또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좀 도움을 주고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 사회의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어, 된 이후로 가장 자주 그리고 많이 언급되는 단어가 바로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제 마지막 거리두기 조정안이 발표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정도 되면 실내에서 마스크를 쓰는 것 이외에는 거의 모든 것이 다 해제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조금은 뭐 우리 사회 속에서 어, 아직까지는 어, 이렇게 그 제한적인 조치들이 풀어지는 것이 조금 성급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한 삼 년에 걸쳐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너무나 큰 어려움과 피해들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감내하기 어렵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위험이 상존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 뭐 그래도 나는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겠다 생각하셔서 이 유행에 참여하는 그런 일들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는 조금 더 조심스럽게 그리고 보수적으로 그렇게 조금 접근해야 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멀지도 않, 멀리, 멀지도 않게 또 너무 가깝지도 않게 라고 하는 말을 말했듯이 그 고사성어에 의하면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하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지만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지 않으면 상처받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고요. 부부 간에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적당한 거리를 둔다라고 하는 것은 객관성을 잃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부모 자식 간의 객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어, 어떤 똑같은 사건을 놓고 우리가 그 사건을 직면해서 판단할 때에도 내 자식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자녀를 바라보는 것이 쉽지 않고, 객관적으로 자녀를 바라보지 못해서 어, 그 겪게 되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게 되지요. 특별히 자녀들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면 그 자녀들이 상처를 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부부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한자 말에 사이간자가 있습니다. 문문자 가운데 날일자가 들어가는 것을 사이간자라고 그렇게 우리가 부르는데, 직역해보면 문 사이로 해가 들어오는 것, 그것을 형상한 글자가 사이간자입니다. 그 뜻은 틈이 생긴다, 여유가 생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사이로 햇빛이 들어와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관계 속에서 적당한 거리두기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을 열고 그 안으로 햇볕이 스며드는 것처럼 저는 이 자리가 바로 성령의 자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뼈와 뼈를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상처내지 않도록, 갉아먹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연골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 연골이 다 닳아버리면 뼈와 뼈가 부딪히고 뼈가 뼈를 갉아먹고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계시지 않으면 서로에게 상처가 되고 마치 고슴도치가 새끼를 끌어안거나 아니면 연인을 끌어안으면 꽉 안으면 안을수록 오히려 큰 상처를 받게 되는 그런 관계가 되고 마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라고 하는 말로 오늘 끝내, 끝나고 있습니다. 멀찍이 떨어져서 예수님을 따라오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수제자였던 베드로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난 이후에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을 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베드로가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멀찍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꽤 떨어진 거리에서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사실 말씀은 짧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부터 사십구 절까지만 읽었는데 오늘 그 성서일과에 나와 있는 본문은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 전체입니다. 네, 그 전체의 말씀 속에서 보게 되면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르는 이 베드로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아 있는데 베드로가 그 가운데 앉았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찍이 있게 되면 세상과 가까워지게 되고 세상에 터를 잡고 안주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한 본문에서 이와 대조적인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지요. 성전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의 말씀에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큰 어려움을 당하고 스승이었던, 삼 년 동안이나 따르던 스승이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기 시작하게 되자 멀찍이서 담을 치고 그 예수를 따라가고 있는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하나님과 인간을 직접적으로 만나지 못하게 했던 성소의 휘장을 위에서 아래로 찢으시고 이제는 더 이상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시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 오늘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가 우리와 하나님을 갈라놓는 주범인 것이지. 멀어지는 제자들과 달리, 철벽을 치는 제자들과 달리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던 휘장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거두어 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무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는 그 어떤 것도 이제는 존재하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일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이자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종려주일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과정 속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호했던, 찬송했던 것에서 기인하는 것이죠. 그런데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이것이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종교적이고 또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의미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일이 벌어지고 있는 때가 어느 때냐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해방을 경험하게 된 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팔일오 해방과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행렬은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던 예루살렘의 해방을 선포하는 발걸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를 향하여 걸어오시는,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맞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죄와 어둠의 권세로부터 해방을 어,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해방은 막강한 군대를 동원한 해방이 아닙니다. 오히려 초라하기가 그지없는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 그리스도의 행렬입니다. 잠시의 환호가 그친 이후에 예수님의 극심한 고난이 시작되고 그 결국은 십자가로 끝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땅에는 특별히 예루살렘 성 안에는 오래전부터 파다하게 퍼져 있었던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 소문의 실체는 무엇이냐면 이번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올 것이다 라고 하는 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인 의미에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과 또한 바리새인들 그리고 또 로마의 군인들에게는 실제적인 위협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곳곳에서는 독립투쟁에 일어나, 독립투쟁을 위해서 일어나는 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시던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도 이런 독립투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던 사람들이 젤롯당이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무리가 있었던 것이죠. 독립투쟁을 위한 결사 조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로마의 군병들에게 잡혀가게 될 때에 자신의 품에서 칼을 꺼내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랐던 것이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 젤롯당들은 늘 가슴에 칼을 품고 다녔습니다. 언제든지 자신들의 정치적인 투쟁, 나라의 독립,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의 군인들이 주로 하는 일들이 무엇이냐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전역에 이곳저곳에서 벌어지는 이런 독립투쟁들을 싹을 잘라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커지기 전에 싹을 잘라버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로마의 군병들이 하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의 총독과 그리고 예루살렘에 살아가고 있던 그 이스라엘의 기득권층이 속전속결로 며칠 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전격성을 보인 것은 그만큼 이 사, 사건이 그들에게 큰 위협이, 위협으로 느껴졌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불과 며칠 되지 않는 시간, 그리고 목요일 날 잡혀서 금요일 날 사형 선고가 내려지고 바로 십자가에 달리는 일은, 이런 일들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운 일들이죠. 왜 그러면 이렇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과 또 로마의 총독과 군대들이 이 일을 속전속결로 처리했느냐면, 지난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 끼친 영적인 그리고 여러 가지 사회 정치적인 영향력들이 굉장히 큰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무저항과 비폭력으로 이 모든 일들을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아서, 그리고 어떤 일도 저항하지 않고 감내해내시는 그런 모습으로 이 일 앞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우리 주님의 행렬은 칼도 없었고 창도 없었습니다. 어린 나귀를 탄 그의 모습은 겸손하다 하지 못해 초라하기까지도 했었던 것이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이란 곧 누구의 마음입니까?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는 본체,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위해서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이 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적 기도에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위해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이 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일에 있어서 머뭇거리는 것, 그리고 멀찍이 서 있는 모습을 너무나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오히려 이 예수님의 사랑을, 이 예수님의 은혜를 부담스러워하고 그 사랑을 자꾸 밀어내려고만 하는 그런 모습들도 적지 않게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거리가 생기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인간관계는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지만 서로에게 상처가 되지 않고 서로에게 아픔이 되지 않지만, 우리와 하나님과의 거리는 거리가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에게 메마른 영혼이 되게 하고 마음에 상처가 있게 하고 고통이 있게 하고 아픔이 있게 되는 그런 참혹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멀찍이 서 있는 우리들에게 조금 더, 한 걸음 더 다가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멀찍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경꾼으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본다라고 하는 표현을 합니다. 물론 본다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눈으로 본다라고 하는 의미만이 아니기 때문에 예배를 본다라고 하는 말도 전혀 틀린 말은 아니지만, 조금 더 깊은 생각 속에서 우리가 이 예배를 바라본다면 예배하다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더 적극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최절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하는 어, 간구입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신뢰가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들 속에서도 한 줌의 소망조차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가상칠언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는 절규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절대적인 신뢰의 관계, 사귐의 관계 속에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겨드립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겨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끝났군요 하는 체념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삶을 맡길 때 우리는 죽음을 뿌리치고 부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굳게 닫혀있던 문에 빛이 스며들도록 하셨습니다. 굳게 닫혀있던 무덤 문을 여시고 광명의 새 빛이 그곳에 비추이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굳게 닫혔던 예루살렘 성문을 열고 입성하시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굳게 닫혀있는 마음의 문들이 열려지기를 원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를 예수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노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어둠과 낙담과 고통의 마음들 가운데 새로운 생명의 빛이 비춰지기를 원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오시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휘장을 위에서 아래로 찢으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소를 지나서 지성소로 들어오라고 하십니다.
처음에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성소와 지성소가 더 이상 분리되어 있지 않고 구별되어 있지 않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휘장이 쳐져 있던 그 앞에서 얼마나 많이 망설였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의 기쁨으로 충만한 한 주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부탁했던 우리 주님처럼 이번 한 주간 새벽마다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는 그런 새벽 되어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주의 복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만왕의 왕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우리 주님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그 모든 고난과 수모를 겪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행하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아픔들, 마음속의 고통들, 상처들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진실로 우리 마음속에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